자, 문제 볼게요. n이 임의의 정수일 때 복소적분. 자, 이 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, 어, 사실 얘는 음, 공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기본적인 내용이죠. 자, 뭐 요즘 스타일은 아니고요. 좀 예전 문제고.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 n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는 이 파이 i가 될 거고 그 외의 경우는 모두 다 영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어, 얘는 매개화를 시켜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경우가 나뉘는데 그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모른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계산해 볼게요. 자, 그럼 이제 지금 그 절대값이 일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지티 여기서 매개화를 지티를 이 아이티, 자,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. 영부터 t는 이 파이까지, 자, 이렇게 두고 계산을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지금 여기서 g는 일 하고 g, n, dg, 자, 여기를 계산해 볼 건데, 자, 이 값은 여기는 지금 영부터 이 파이까지 범위가 들어가게 되고요. 여기에 대입을 해주게 되면은 이 아이엔티, 자, 이렇게 계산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여기를 미분해주게 되면은 이 아이티, 자, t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i가 나오게 되겠죠. 그리고 dt, 자, 이렇게 계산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는 얘는 지금 integral 영부터 이 파이까지 아, i의 e의 i n 플러스 일 티 dt, 자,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는 자, 뭘 미분했을 때 얘가 나올지 생각해 주게 되면요. 일단 i 빼고 이쪽을 미분해 주게 되면은 t에 대해서 미분했을 때 얘가 앞으로 나오겠죠. 그럼 지금 n분의 일, n 플러스 일 분의 일, 자, 여기 분의 일에 이에 i n 플러스 일 t, 자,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여기 미분해 주게 되면은 이게 앞으로 나오면서 사라지고 i 나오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이 파이 영. 자, 그런데 조금 주의를 해줘야 되는 게 얘가 이렇게 음, 계산이 될 때 n이 만약에 마이너스 일이면 이런 계산을 할 수가 없겠죠. 자, 그래서 얘는 지금 언제 이렇게 되는 거냐면 n이 마이너스 일이 아닌 경우. 자, 마이너스 일이 아닌 경우는 이렇게 계산해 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는 계산 쉽게 되는 거죠. 자, 지금 이 값은 뭐냐면 반지름은 일이고 중심이 영인 상태에서 반지름은 일이고 지금 뭐 이 파이의 정수배잖아요. 이 파이의 정수배만큼 돌아가는 거니까 뭐 각도가 영일 때랑 이 파이의 정수배만큼 돌아갔을 때랑은 그 값이 같잖아요. 그래서 결국에 사라져서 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일일 때는 뭐 이렇게 나오게 된 거고요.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아닐 때 이렇게 나오게 된 거고 마이너스 일일 때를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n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.
자, 이 경우로 생각해 주게 되면요. 자, 여기는 지금 g 절대값이 일인 경우 어, 여기서 g 마이너스 일 dg, 자, 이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영부터 이 파이까지, 자, 지금 매개화 시켜준 거 여기다 대입해 주게 되면요. 여긴 이의 마이너스 it 나오게 되고, 그리고 또 미분해 주게 되면은 이의 it하고 여기 뭐 i가 나오게 되겠죠. dt. 자, 그러면 지금 얘는 거듭 제곱이 영이 되니까 이렇게 사라지고 여기 상수만 남았는데, 그러면 지금 윗끝 아래끝 이 파이에서 곱해주게 되면은 결론적으로 이 파이 i가 나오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일인 경우에는 이 파이 i가 나오게 되고 그 외의 경우는 영이 나오게 됩니다.